감정전이 현상은 뭘까요? 감정전이 현상. 감정은 전이된다는 뜻인데 이게 뭐 어떻게 전이되는가? 자, 학교 다닐 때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학교 다니는 친구들 중에서 꼭 이런 친구. 아, 나는 국어 선생님이 너무 좋아. 내 이상형이야. 목소리도 너무 좋아. 난 고등학교 졸업하고 누구랑 결혼해? 그러면 국어 선생님하고 결혼해야지. 그러고 나면 국어 선생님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부터? 국어 공부 열심히 하죠. 다른 거 다 제껴놓고 국어 공부 정말 열심히 합니다. 와, 국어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여러분, 요게 바로 감정 전이 현상입니다. 뭔 말이에요? 국어 선생님이 좋아 라는 그 감정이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한다. 이건 이성적 행위잖아요. 감정이 이성적 행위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방식이죠. 그렇죠? 자, 직장생활 하다 보면 물론 우리 복지관에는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지만 다른 복지관에 가면 꼭 이런 사람들이 있어. 아, 저 친구 정말 꼴보기 싫어. 그죠? 그래서 너무너무 꼴보기 싫은 친구가 딱 한 명 있는데, 아, 오늘 그 친구가 큰 정말 칭찬받을 좋은 일이 했나 봐. 남들이 다 칭찬하고 있어요. 그때 난 속으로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거 뒤에서 뭐가 뒷구멍에 뭐 있을 건데 저거. 아씨, 의심이 들어. 그죠? 칭찬이 안 나와. 차마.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또 반대로 내가 평소에 너무 아끼는 동료가 하나 있어요. 근데 오늘 걔가 큰 실수를 하나 했나 봐. 남들이 다 욕하고 있어요. 그럴 때 난 또 속으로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우, 저 친구가 말 못할 사연이 있을 텐데 안타까워, 안타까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바로 또 감정전이 현상이에요. 어떤 이성적인 나의 판단들, 말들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감정의 영향을 지대하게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그 감정이라는 것은 내가 사랑한다, 자기야 사랑한다 이런 말을 줄 때 상호성의 원리를 가지고 다시 돌아온다. 감정은 상호성의